이유 없이 아파요. 그럴 때 우리 몸에 뭔가 독소가 문제다. 해독을 어떻게 할 거냐. 정말 음식 관리도 잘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잘하고 술도 안 먹고 라면도 안 먹고 뭔가 나는 원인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파요. 암이 걸리고 손발이 저리고 소화가 안 되고 장이 부글부글 끓고 복부팽만, 과민성 장증후군, 궤양성 대장염, 심지어 크론병, 여기까지 가면 자가면역 질환이다 이렇게 해서 안 낫는다, 거의 낫지 못한다, 난치병이다 이런 진단을 받아요. 이런 증상이 실제로 좋아질 수 있어요. 눈이 충혈되고 눈이 빡빡하고 입이 마르고 코도 막히고 기억력 떨어지고 컴퓨터가 렉 걸리듯이 뱅뱅뱅 돌듯이 멈추고 단어들을 하나둘씩 잊어먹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손발이 시리고 손발이 저리고 여성들은 생리통, 감기도 자주 걸리고 온몸이 아파요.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옆구리가 결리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다리 아프고 발목 아프고 이유 없이 병원을 가면 진단을 못 내려요. 혈액검사를 해도 엑스레이를 하고 초음파, MRI를 촬영해도 진단을 내리지 못하고 진통제만 줘요. 대증 치료만 하는 거죠. 항히스타민제 주고 잠 못 자니까 수면제 주고 이런 일들이 너무나 비일비재하죠. 이럴 때 해독을 하면 됩니다. 우리 몸에 환경호르몬, 곰팡이 독소, 아플라톡신, 환경호르몬 다이옥신 같은 거 말이에요. 인류가 공업화되면서 각종 환경 독소를 배출을 해요. 공기 중에 떠다니고 물에 쌓여있고 이렇게 되는 각종 환경 독소. 그런데 그걸 왜 환경 호르몬이라고 하냐면 호르몬처럼 작동을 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이에요. 특히 여성들 생리불순, 생리통, 임신을 못하는 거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환경 호르몬과 영향이 있어요. 환경 호르몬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 무심코 먹는 곰팡이 독소. 반지하에 사는 사람들이 특히 주의해야 되는데 여름 되면 곰팡이 많이 피죠. 그 독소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요. 그 다음에 중금속, 수은, 카드뮴, 비소, 납, 구리 과잉, 철 과잉 이런 것들도 중금속이라 할 수 있어요. 수용성, 물에 녹는 독성물질은 물을 많이 먹고요. 하루에 1.5리터 먹으라고 그랬잖아요. 수소수 먹으면 더 좋고 운동해서 땀으로 빼면 돼요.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물도 덜 먹고 그러니까 소변량도 적죠. 물에 녹는 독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땀을 내지 않아요. 물을 많이 먹고 땀을 내야죠. 땀을 내면 물을 많이 먹어요. 물을 많이 먹으면 다시 소변으로 나가요. 이 엄청난 해독법을 혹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있는 사람들 얼마나 하고 있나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난 꾸준히 운동을 해요. 운동을 해서 땀도 내고 물도 많이 먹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도 아파요. 그런 사람들은 뭘까요? 지용성, 지질에 녹는 독소는 땀으로 소변으로 배설되지 않아요. 특별한 해독법이 있는 거예요. 간담도 해독법. 간단하게 여기서 설명을 하면 우리 몸 안에 환경호르몬, 아플라톡신, 수은, 카드뮴, 비소, 납, 구리, 과잉된 철분 이런 것들이 땀과 소변으로는 못 나가니까 결국은 간을 통해서 담낭을 통해서 소장을 통해서 대변으로 나가야 돼요. 이 원리는 뒤에서 다시 담즙이 뭐냐 이 얘기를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저녁 식사를 하고 저녁 6시에 식사를 하고 여기서 물을 많이 먹고 해독 주스를 마셔요.
해독 주스는 간단해요. 야채물 끓여서 먹어도 되고 타우린, 뭐 비타민C 이런 것들을 해서 하면 돼요. 물만 많이 먹어도 돼요. 그리고 아침 10시경에 지방을 올리브유를 한 컵, 코코넛 오일, 생들기름, 좋은 기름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 종이컵 한 컵 정도 마시잖아요. 그러면 저녁 내에 담낭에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뭘 먹어야 담즙이 분비되는데 담낭에 이 독성 물질들이 저장이 되고 빠져나가는데 계속 안 먹어요. 저녁 먹고 아침 10시까지 계속 안 먹어. 그럼 여기에 저장돼가지고 탁구공만 했던 게 야구공만하게 커져요. 50cc에서 많게는 100cc의 담즙이 쌓여요. 이렇게 큰 담즙이. 지질이 쑥 들어오죠? 위로. 아까 지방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지질이 쑥 들어오면 이 담즙은 지방을 먹을 때 쑥 분비되거든요. 이거를 분비하는데 이 큰 야구공만한 데서 쭉 짜는 거예요. 짜가지고 여기에 배설을 해요. 담즙이 딱 나왔어요. 그러면 이 담즙과 지방은 지방 절반 정도는 위에서 흡수를 하겠죠. 소장에서 흡수를 해요. 근데 남아요. 남아있는 지방이 이 독소가 다 들어있죠. 아까 말했던 환경호르몬 독소. 남아서 소장을 거쳐서 대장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삼투성 설사를 해요. 물을 쭉 끌어당겨가지고 설사를 해요. 5번에서 10번 정도 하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담도 해독을 할 수 있다 얘기예요. 이거를 건생병사 해독법이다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ISID, Intolerance, Sensitization, Inflammation, 질병 이런 뜻이에요. Intolerance를 설명을 해보면 음식, 글루텐 소화효소가 없는 사람들, 유당 소화효소가 없는 사람들, 과당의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아주 드물지만 우리 정상적인 음식, 땅콩, 아몬드, 오이 뭐 이런 데에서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이런 예외적인 특이적인 것은 빼고요. 가장 흔하게 음식이 intolerance, 관용하지 않는다. 음식을 먹었는데 관용하지 않는다. 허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intolerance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는데 관용하지 않으면 병원체가 되는 거예요. 이 병원체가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 감작을 일으키고, 요거는 감작 이런 표현이잖아요. 감작을 일으키고 다음에 염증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섬유화돼서 질병이 되는 거다. 딱딱해져서 질병이 되는 거다. 그래서 ISID의 병리로 가요. 오늘 말하는 건 음식이 아니라 환경호르몬, 다이옥신, 아플라톡신, 중금속 이런 것들이 정상 농도를 우리 몸에서 견디지 못하는 농도를 넘어서면 불관용하면 병원체가 돼서 감작을 일으키고 염증을 일으키고 질병을 일으킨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음식으로 인한 병원체는 끊으면 되죠. 설탕, 음료수, 빵, 과자 안 먹으면 되죠. 그런데 한번 들어온 환경호르몬, 중금속, 그 다음에 곰팡이 독소, 아플라톡신. 얘네들은 지용성 물질이라 땀으로 소변으로 안 나간다는 게 문제예요. 얘네들은 들어와서 끊임없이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서 세포를 노화시킵니다. 병든 세포를 만들어내요. 이거를 어떻게 해독할까요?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어떻게 해독할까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건정병사 해독법, 지용성 독성물질을 해독하는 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정상활동을 하시고 저녁 6시 경에 오메가3 지방, 불포화 지방, 좋은 지방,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에다가 제가 앞에서 소개한, 저는 삼겹살 좋아해요. <laughs> 오리고기가 제일 좋고요. 오리고기를 기름이랑 같이 프라이팬에 구워요. 그럼 기름이 많죠? 거기에 야채를 양파, 마늘, 양배추, 쑥갓, 우엉, 요즘 나오는 봄에 정말 좋은 야채들 많잖아요. 그런 산야채 이런 것들을, 항산화 야채를 한 1분 정도, 2분 정도 살짝 데쳐요. 이렇게 먹고, 저는 이제 해독 야채음이라고 해서 야채수를 만들어냈어요. 이걸 음식으로 먹어요. 그 이후에 물을 마셔요. 500ml 이상. 물론 저녁에 소변 보기가 좀 불편할 수 있는데 물을 마셔요. 저는 이런 것들을 해독할 수 있는, 그리고 타우린, 글라이신 이런 것들을 섞어서, 이거 엄청 싸거든요. 알기만 하면 기가 막힌 거예요. 각종 좋은 아미노산, 콜라겐 들어있는 이런 거, 그 다음에 비타민C 섞어서 물을 마셔줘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는 거예요. 물만 먹고. 그러면 앞에서 말했던 대로 타구공만 했던 담즙 양이 야구공만하게 커져요. 그리고 아침 10시에 올리브유, 생들기름, 코코넛 오일, 아마씨유 이런 것들이 다 좋은 기름이에요. 제가 이거 10번 넘게 해봤는데 먹기가 참 고약스럽고 힘들어서 저는 어떻게 할 예정이냐면 코코넛 밀크, 여기가 지방이 한 40% 정도 들어있거든요. 코코넛 밀크에 소금 타서 먹으면 할만해요. 그 대신 그거는 40%밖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종이컵으로 2컵 정도 먹으면 한 2시간 정도 지나잖아요. 그럼 배가 꼬록꼬록 아파요. 담즙이 나오고 지방을 micelle, 아주 작은 분자로 쪼개서 이제 흡수를 하겠죠. 지방을. 왜냐하면 좋은 기름을 먹었으니까 저녁에 안 먹다가. 그런데 종이컵 한 컵 이상은 다 흡수를 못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 지방이 한 절반은 흡수되고 절반은 대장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대장으로 내려가면 그때 이 지방이 <laughs> 물을 이렇게 잡아당겨요. 대장에서. 그래가지고 설사를 쭉쭉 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담즙에 들어있던 중금속, 우리 안 좋은 균이 살고 있는 대장, 그래서 간담도 해독, 대장 해독까지 쑥 되는 거죠. 경험적으로 한 5번 정도 설사를, 물설사를 하면 좋습니다. 신기해요. 처음에 꼬록꼬록 아파요. 물설사 한번 쫙 하고 나면 조용해요. 10분, 20분 지나면 또 다시 꼬록꼬록 아파요. 그럼 그때 설사를 쭉 해내면 돼요. 이렇게 5번, 많게는 한 10번, 과다하게 먹으면 한 20번 설사를 합니다. 20번 설사를 하면 똥구녕이 막 후끈후끈해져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 다음날이면. 그 설사가, 삼투성 설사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나중에는 물만 나오거든요. 설사가 끝나고 나면 배는 조용해지고 우리 몸은 이제 해독이 되고 있는 거니까 대장 해독, 간담도 해독, 심지어 췌장에 막힌 관도 뚫어냅니다. 왜냐하면 이건 해독적인 문제인데요. 그래서 췌장염, 췌장 기능 안 좋은 사람, 간 기능 안 좋은 사람, 앞에서 말했던 이유없이 질병의 진단명도 안 내려지는 사람들은 이런 건생병사 해독법을 한번 해볼 필요 있다.
지용성 독성을, 환경호르몬을, 아플라톡신을, 중금속을 어떻게 해독할래? 이걸 알기 위해서는 담즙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거든요. Comprehensive Physiology, 좋은 논문이죠. 굉장히 담즙의 형성과 분비에 관한 논문인데 잠깐 한번 볼게요. 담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지용성 물질, 간에서 주로 해독을 하잖아요. 간세포에서 담즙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담낭에 저장을 했다가 우리가 지방을 먹으면 소장으로 쭉 짜서 배설을 해줘요. 이렇게. 그런데 이 담즙에 뭐가 들어있냐면 담즙염, 빌리루빈 인지질, 콜레스테롤, 아미노산, 스테로이드, 효소, 포르피린, 비타민, 중금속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내인성 poisonous drug, xenobiotics, 이게 약물이잖아요. 그리고 외래에 안 좋은 생물들, 바이러스, 박테리아 이런 거요. 그리고 environmental toxin, 환경 호르몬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들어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지용성 독성 물질은 담즙을 쭉 분비해서 소장을 거쳐서 대장으로 빠져나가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 보면 간에서 이런 담도가 있잖아요. 췌장에 가고도 이렇게 연결돼 있어 가지고 여기서 주로 막히거든요. 그래서 간에 문제가 있는 사람, 췌장 문제가 있는 사람, 해독이 안 되는 사람, 중금속에 문제가 있는 사람, 정말 설명할 수 없는 증상들이 지속되는 경우 이렇게 건생병사 간담도 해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논문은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